어제 대통령의 사 차 담화문 내용 중에 선관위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부분들, 극구 유튜브들과 주장이 똑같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누군가 올려놓은 자료가 있어서 이걸 발췌해 봤습니다. 주장이 그냥 같습니다. 똑같은 판박이로 주장한 이 내용들을 보면서 대통령의 담화문에 과연 이 사람은 도대체 얼마큼 진심이 담겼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주사파 이야기하고 종북 세력 이야기하고, 분명히 대한민국에는 그런 세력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대통령이란 지위에 있는 사람이 함부로 입에 담아야 될 내용은 아니었습니다. 이제 날이 밝으면 탄핵 가결일지 부결일지 결판이 납니다. 오늘 참 여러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이것저것 많은 자료들보다 딱 하나, 토요일 저녁에 집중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봅니다. 어떤 경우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어야 됩니다. 그것이 지금 현재 내려진 모든 것의 결론입니다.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